멀리 하얀 눈을 이고선 산이 반짝이는 아침. 오늘은 알리산 아래 자리한 도시 탈라스로 향한다. 카이세리주 탈라스는 아나톨리아 중부에 있는 도시로 기원전 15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유서 깊은 역사를 자랑한다. 1071년 만지케르트 전투 전까지는 비잔티움 제국의 지배하에 있었으나 전쟁에서 셀주크 왕조가 승리해 오스만 제국이 이곳을 점령한 1467년까지 탈라스를 다스렸다. 도시는 과거의 세월에 머물러 있는 듯 유적으로 가득하다. 그러나 아직 현대화되지 못한 모습은 낡고 초라하게 비치기도 한다. 오래된 돌담길을 따라 과거로 떠나본다. 긴 세월 동안 여러 세력의 지배를 받았던 거대한 역사가 절로 상상된다. 시간이 흐르고 새로운 도시가 건설되었지만 그 사이사이로 과거의 영광이 도드라진다. 도시 곳곳에는 모스크 건축물 특징인 큰 돔과 첨탑들이 가득하다. 오스만 건축 특유의 양식을 완성한 미마르 시난의 흔적이다. 그는 300개가 넘는 대형 건축 프로젝트의 책임자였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스크, 이스탄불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를 설계했고 무굴 제국의 타지마할 설계를 도왔으며 79개의 모스크, 34개의 궁전, 33개의 공공욕탕, 50개의 예배당, 19개의 사당, 55개의 학교, 7개의 미드라사 등 이 많은 것들이 여전히 남아있으니 가히 터키 건축의 대명사라 할 만하다. 그의 생가가 이곳 탈라스에 있다. 오스만 제국 최대의 영예를 누렸지만 생가는 작고 조그만 돌담집이다. 그의 사진 앞에서 오랜 세월이 지나도 위대한 건축가로 칭송받는 수많은 건축물들을 떠올려 본다. 시난의 고향을 떠나 카이세리로 향한다. 셀주크 제국의 무덤과 모스크, 현대적인 모습이 어우러져 있는 카이세리는 터키에서도 이슬람 성향이 강한 도시다. 카이세리 역시 아나톨리아 다른 도시들처럼 오랜 역사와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다. 강력한 제국을 아우르던 무역도시의 역사는 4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심지어 도심에서 20km 떨어진 곳에 있는 신석기 유적지 쾰테페 마운드는 6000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기원전 2000년 전에 세워져 중요한 무역 중심지 역할을 해온 도시는 전략적 위치로 인해 여러 세력의 지배를 받았지만 거쳐간 문명의 문화적 보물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미마르 시난 이름이 붙여진 공원을 지나니 아타투르크 공원이 바로 이어져 있고 그 앞으로 바자르가 펼쳐져 있다. 오스만 제국 시절 건립된 가장 큰 바자르 중 하나인 이곳은 1870년대와 이후 1980년대에 복원돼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다. 시간이 흐르는지 모른 채 카이세리 시장에서 하루를 정리한다.